자, 이제 아라 한번 모션이랑 이런 것 좀 보도록 할게요. 어떨까? 자, 일단 오, 정면, 왼쪽, 오른쪽, 뒷면. 붓을 이렇게 들고 다니네. 평타. 오, 평타는 생각보다 나쁘지 않습니다. 근데 사거리가, 오, 사거리는 좀 긴 편인데?
거기를 노렸다.
네, 사거리는 꽤 긴 편이에요. 벽돌 당연히 되고. 나쁘지 않습니다. 자, 이제 우리가 그렇게 궁금해했던 촉수. 전투 중일 땐 이거 못하는구나, 촉수를. 전투 중이 아닐 때는. 무기기술. 와, 잠깐만.
잘 받아갈게.
오, 사거리가 꽤 긴 편이고 무기기술도 맞출만 한데?
잘 받아갈게.
오, 나쁘지 않은 편이에요. 일단 허수아비 일단 가서 테스트를 해봅시다, 촉수. 아까 제가 세팅해놓은 게 있으니까.
잘 받아갈게.
와우. 오, 두 개까지 이런 식으로. 오. <laughs>
잘 받아갈게.
데미지는 나쁜 편은 아니거든요. 이번에는 촉수를 제가 멀리서, 일단 기본적으로 촉수를 소환하면은 내 앞에서 소환되기 때문에 거리를 두고 한번 해볼게요. 오, 야, 사거리 좋다. 어? 오, 사거리 괜찮은데? 오! <laughs> 야, 나는 이렇게 촉수가 여러분들 저렇게 치는 건 줄 알았거든? 그러니까 촉수 자체가 이렇게 뭐 이렇게 문어 다리처럼 휘면서 이렇게 책지처럼 치는 건 줄 알았는데, 그 디아블로에 여러분들 소서리스 스킬 중에 히드라 있거든요. 그것처럼 쓰네. 와, 장난 아니다. 평타 사거리도 꽤 긴 편이고 무기기술도 생각보다 만족스럽고요. 오, 촉수는 진짜 상상도 못했는데? 진짜 꽤 괜찮게 나온 것 같습니다. 뭐 물론 아직까지는 그냥 맛보기일 뿐이지만 이따가 콜로랑 아레나 하면서 성능평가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.